麻烦你请问一下，免费温泉怎么走？
那前面那边有一个楼梯下去就
楼梯下去啊，谢谢。啊，麻烦你请问一下，免费温泉怎么走？
什么东西？
免费温泉。
那个楼梯下去。
那边啊，谢谢。 와, 이렇게 시내에 가까운 곳에 있다고요? 멀지도 않아요. 자, 우라이 옛길 맞은편으로 건너오면 이제 조그만 계단이 하나 있어서 이걸로 내려가면 됩니다. 좀 되게 숨겨진 비밀의 장소를 가는 그런 기분인데요. 이 길로 2분만 가면은 도착한다고 하네요. 도착한 것 같아요. 지금 현지 분들이 그냥.
你好。
这里是免费温泉对吧？啊，谢谢。
可以游泳。
游泳。啊，都可以。 여기가 진짜 강변에서 노천을 즐길 수 있는 노천 온천탕인데요.
아, 여기가 따뜻한 온천이야, 다 물이.
이게 온천이에요. 네, 찬 색깔이 아니에요. 너무 좋다. 아, 외국 분들도 오셨네.
지금 옷까지 딱 갈아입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온천수를 저장하는 공간인데요. 여기가 그래서 물이 제일 뜨겁다고 해요. 근데 여기도 들어가 볼 수 있다고 해서 지금 한번 들어가 보려고는 하는데 너무너무 뜨거울 것 같긴 하네요.
뜨거우면 좋아.
우와, 여기까지만 들어왔는데도 지금 열기가 후끈후끈한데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지, 더 들어가야지.
조심, 조심.
이거 괜찮은 거지? 와! 우와! 약간 어르신들 이 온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여기가 뜨거운 온천수를 끌어와서 이걸 강물이랑 섞어서 그 온도를 조절하고 그리고 시멘트나 돌로 가둬서 만든 그런 온천탕이라고 해요. 아니, 어떻게 강변에 이런 걸 만들 생각을 했을까?
뭔가 예전의 느낌과 낭만을 찾기 위해서는 참 좋을 것 같긴 해요, 저는.
맞아.
예.
근데 저는 프라이빗도 좋은데 어차피 한국 사람이 없을 거면 전 여기
아, 따뜻하구나.
그래,
갑니다. 예.
물이 막 엄청 따뜻하진 않은데 딱 기분 좋은 온도예요. 미온탕? 참고로 이 우라이의 노천 온천수는 일반적인 그 유황 온천이 아니라 탄산 온천이에요. 그래서 무향 무취고요. 여기가 워낙에 수질도 좋고 그리고 탄산수소 나트륨 그게 풍부해서 이게 피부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별명이 있대요. 미인탕.
여러분, 미인탕이에요,
아, 미인이다.
네.
미인탕.
저 뒤에 또 대만 또 미인분 계시네요.
네.
또 할머니 한 분.
아, 미인이세요.
아우, 다솜님 어서 오세요.
저 어서 오라고.
아,
네, 오래잖아요.
네. 저쪽이 좀 더 뜨거운 물이 있다고 해서 지금 튜브 갖고 저쪽으로 넘어가 보려고 해요. 아, <laughs> 谢谢. 아빠니야. 저기 수 있다고 튜브 직접 가져다 주셔가지고 강으로, 강물은 또 차갑다. 냉탕, 온탕을 계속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곳입니다. 심지어 무료로. 와, 세상에 이런 곳이 있다고요? 아, 지금 여기 떠 있는 것도 너무 행복하잖아. 풍경은 이렇고요.
근데 애들은 좋아할 것 같긴 해요.
아이들은 난리 나죠.
아이들은. 난리 나지.
무료가
엄마 추워 그러면 절로 들어가 있어. 그러면서 들어가고.
100多块钱。
哎，从这里上来。
여기로 올라와 들어가 온천문이야.
温水。
这边热吗？
还可以。
啊，还可以。
可以。
啊，是吗？
啊，你怕烫的话，后面这个就凉一点。
啊。
정말 대만이 친절해요. 그래서 마을 분들이 다 챙겨주잖아요.
맞아, 맞아. 따뜻하게 말 걸어주고 하네.
여기 뜨거워.
그러니까.
조심히 와 이런 거.
너무 좋다. 저런 분위기가 참.
맞아.
시골 정감이 느껴져요.
그렇죠.
아, 지금 여기는 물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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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뜨끈해요. 우와, 여기 넘어오길 너무 잘했다. 이렇게 뜨끈뜨끈한 온천이 강가에 펼쳐져 있다니. 심지어 무료라니. 용진님, 여기 진짜 꼭 오셔야 돼요. 미쳤어요.
무료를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요.
아, 진짜.
아, 비가 오는데.
비 내리고 짱이지.
아, 이 갬성 좋아. 이 갬성. 이 갬성도 좋지. 비 오는 날 온천.
아시죠? 비 오거나 눈 올 때 온천 짱이지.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노천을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요? 아,韩国的，在韩国来的。啊，谢谢啊，你也漂亮。啊，没有。 <laughs> 귀엽.
진짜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 피부 진짜 탱탱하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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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哦，
记得都忘记了，就是记得这个。
哦，你两个人在比手画脚呢。
漂亮的，耶耶波耶波
下面有一个先生也是
예뻐 예뻐
예뻐
拜拜，再见，拜拜。
아, 너무 친절하셔서 감사하다.
대만 진짜 친절해요.
너무 <laughs> 재밌다. 이 상황이 너무너무 재밌다. 와, 우라이 최고. 저도 대만에 여러 번 와봤지만 우라이 이곳만큼 이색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은 못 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건 아니야. 아저씨가 자꾸 빨리 넘어오라고.
저분이 구조대군요, 저분이.
아, 얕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현지인도 되고 구조대도 되고.
아, 저기
온천 홍보사절단.
홍보사절단도 되고.
홍보사절단에다가 아마 이장님일 수도 있어요.
이장님도 하고.
네.
구조대도 무료라는 거잖아요. 야, 대단하시네.
你咧做国际外交。
这是什么茶？
乌龙茶。
우롱차. 아, 진짜 그냥 어르신들 먹는 거 이리 와서 그냥 먹어 이러면은 땅콩이랑 저 차 먹고.
그죠, 그죠.
靠腰。
현지인들의 수많은 음식들을 받아먹고 있어요. 무료로 와서
你无我会笑到喙齿烂，又欲吞落来，你看。
아, 주민들이 따뜻하다 진짜.
네.
좋으신 분들.
저는 이런 기분을 안고 여행하는 게 훨씬 좋아요.
좋네.
자, 무료 온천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유료 온천도 보여드려야겠죠?
그래.
우라이는 온천 마을답게 온천이 있는 숙소가 정말 정말 많거든요.
진짜 많죠.
근데 그중에서는 고급진, 값비싼 그런 온천 숙소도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우리 짠돌이 영진님을 위해서 가성비 넘치는 정말 저렴한 온천 숙소 예약해뒀거든요. 한번 가보시죠. 후! 도착! 아까는 우라이의 대중 노천 온천역이었다면 여기는 가족들끼리 프라이빗하게 노천 온천을 즐길 수 있는 정말 럭셔리하지만 초저렴한 숙소입니다. 빠바바바바. 아, 너무 좋아.
어머, 너무 좋다.
좋은데?
와. 야, 여긴 좋네, 진짜.
아, 깨끗하구먼. 어머, view 봐.
아, 이제 가족들끼리 아이들 있으면 그냥 풀어놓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네, 저건 좋다.
여기 전통 객실이거든요. 그래서 이 다다미방 감성 보이세요? 와, 여기가 그리고 제가 지금 혼자 쓰지만 혼자 쓰기엔 사실 너무 넓어요. 그래서 가족들 다 같이 와서 함께 묵기에 너무 딱 좋은 공간이다.
근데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다, 진짜. 근데 잠깐 이게 얼마일까?
이 숙소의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제가 이 숙소를 선택한 이유인데요.
아, 이렇게 개인 욕조가 있네.
아, 이게 온천이구나.
네.
오, 테라스.
아, view.
다시갈지도 잘하네. 이렇게 하니까 시청률이 잘 나오지.
대박.
아, 혹하네, 혹해.
그냥 틀어놓으면 온천이 콸콸콸이에요.
너무 좋다.
혹하네, 혹해.
멋있다. 아우, 너무 좋네. 이거는 진짜 끝내준다.
뜨거운데 온도 딱 좋아.
와.
몸이 녹아요. 여행하면서 그래도 조금씩 쌓였던 피로가 완전히 지금 다 녹고 있어. 나 지금 해파리가 된 것 같아. 사무탕. 우와!
지금 해야
그렇지. 지금 도리도리. 도리도리 해야지.
지금 산에 안개가 자욱해졌다가 지나갔다가 하는 모습만 가만히 바라보고 있어요.
아, 너무 좋다.
애들 재워놓고 부부가 딱 둘이서 탕에서 딱 있으면 너무 좋죠.
아.